아, 안녕.
우리 집 이사했어. 내가 새 집 주소를 써놨는데 이 사물함에다 안 지워지는 펜으로.
아, 이게 그거였구나.
혹시 깜빡했어?
깜빡해? 뭐를?
<laughs> 웃겨. <laughs> 웃겨라. 오, 이상한 의상 때문에 그래? 그건 어쩔 수 없었어. 내가 연극반이거든. 난 셰익스피어로 하고 싶었는데 애들이 좋아하는 주제를 정해야 먹힌다나 그러다가 슈퍼히어로 좋아하잖아. 난 중세시대 타이즈가 좋았는데 다들 안 돼! 슈퍼히어로 타이즈를 신어.
아는 사이니?
남자는 짱나고 슈퍼히어로는 꽝이에요.
잘 잤니?
그날 스티븐을 봤으면서 무슨 생각에 그러는지 나를 아예 모르는 사람 취급해요.
일 보호하고 싶은 거겠지. 사실 진짜 봤으면 있는 게 차라리 나아. 널 위해서도 그렇고 솔직히 말도 마라야. 엄마 아빠 정체가 들통났을 때마다 릭 아저씨가 사람들 기억을 지우느라 얼마나 고생하셨는지 아니?
네가 아저씨가 지웠죠! 아빠가 토니에게 일러 바쳤어요? 아빠 때문에 토니가 날 기억 못한 거였어! 난 슈퍼히어로가 싫어요! 히어로 따위 버려버릴 거야! 버릴 거라고!